답 없는 얘기 둘이 똑같이 하고 있단 말이야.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뭐 금전적인 거라든지 건강이라든지 이런 걸로 계속 좀 흔들더라고요. 이제 계속 하면.
음, 안 돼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예, 호야만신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목소리가 엄청 밝으시네요.
<laughs> 아, 네.
<laughs> 그래요, 반갑습니다.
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근데 사진을 보니까 찌들었어, 왜?
네.
많이 힘드네요, 얼굴이 보니까.
네, 맞아요. 독박육아 중이어가지고.
아, 언니가 살짝 지금 도망도 가고 싶고 슬럼프도 온 것 같고 우울증도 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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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요, 맞아요.
어.
조금. 네.
근데 이거를 풀 수 있는 방법이 없어. 언니가 지금 사면이 다 막힌 듯해요.
어,
도망가고 싶은데 도망갈 데도 없고 도움을 요청하고 싶은데 뭔지 모르게 창피한 것 같기도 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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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사를 좀 가고 싶어가지고.
음,
근데 약간 여건 상황이 약간 좀 그렇게 안 돼가지고 조금 그런 게 있어요.
음. 아, 왜 이 집은 이렇게 한숨이 나오지?
아, 한숨이요?
어, 신랑 이름이 뭐예요? 음, 지금 여건 자체가 여의치가 않아요.
네.
지금 둘 다 보면 자리가 올 초부터 뜨기는 했어요.
네. 네. 네, 네, 네.
근데 여건적으로 굉장히 지금 막혀 있단 말이야.
음, 네, 네.
생각은 정말 많아요. 그리고 지금 있는 자리에서 멀리 오고 싶은 생각이 있나 봐.
네. 아, 제가 있는 자리에서요?
음, 거기를 뜨고 싶은 거야.
아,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게 안 돼. 지금 여의치가 않기 때문에 지금 어, 어떠한 기회를 보, 엿본다 그래야 되나?
네,
그러니까 아까 내가 처음에 얘기했죠.
네, 네.
도망치고 싶다 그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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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맞는 얘기인 거고 여건이 안 되니까 혼자 얘기를 못 해.
아, 네네.
그렇다고 이 얘기 신랑한테 한다 그래도 답 없는 얘기 둘이 똑같이 하고 있단 말이야.
아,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답 없는 얘기를 항상.
네, 맞아요.
그러면 짜증밖에 안 내, 신랑은.
그, 그런 성향은 좀 아니어서.
어, 목소리가 변하거든. <laughs>
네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저만 느낄 수 있는.
어, 뭔지 모르게 심지어 굉장히 불편해지는.
<laughs> 네네. 네네네, 맞아요.
이야,
아, 우와, 신기하다.
신기해요.
네.
<laughs> 나도 가끔은 내가 신기해.
<laughs> 근데, <laughs> 어, 그렇군.
<laughs> 근데 이게 지금 시기적으로 봤을 때요. 와, 내년에도 힘들 것 같은데.
아, 진짜.
어, 어.
우와.
그럼 저는 여기 그냥 계속 갇혀 있어야 되는 걸까요?
안 돼요. 갇혀있으면 또 안 되고 뜨기는 떠야 되는데 지금 제일 빨라봐야 신랑하고 둘이 봤을 때 내년 음력으로 유월에서 칠월 사이 돼야 돼.
<laughs> 네. 어, 네. 네. <gasps> 근데 정말 상황이 맞아요. 소름, 소름.
왜? <laughs>
아니, 그때가 저희 집, 그, 아, 뭐래, 계약은 아니, 그러니까 저희 집이긴 한데, 그 시기상 아무튼 육, 칠월에 이사를 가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응. 응, 그 사이가 돼야 돼.
그래서 그때까지 묶여 있어야 돼요. 또 저, 저도.
응.
네, 아, 그렇구나.
이게 내가 아무리 애쓴다 그래도 그 시기가 제일 빨라요.
아, 맞아요. 상황적으로도 그 시기밖에 잘 안 되더라고요.
응, 응.
아, 그렇구나.
근데 지금 있는 자리에서 무조건 뜨려고만 하지 말고 지금 언니 혼자서 할 수 있는 무언가를 찾아야 돼.
네, 네. 어, 아니,
지금 이 상태에서 그대로 있으면 우울증이 더 깊어질 수밖에 없다는 얘기야.
음, 음. 아니, 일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재택근무를 지금 한 지 한 일 년 반 됐거든요.
음.
근데 약간 이렇게 제가 이게 상, 전화 상담 같은 걸 하는 거여가지고, 이렇게 제, 네,
음, 안 돼요. 집에서 근무하는 거, 그걸 물론 아이 때문에, 아, 말 꺼내서 미안해.
어,
아이 때문에는 어쩔 수 없다고는 치는데, 언니도 보면 숫자적인 것만 놓고 봤을 때는 밖으로 나가야 되는 사람이야.
네, 네,
바깥 공기를 마시고 사람들하고 대면을 하고 이런 걸 해야 되는데, 언니가 그래 뭐 상담도 좋고 다 좋아요.
어, 어,
아이 때문에 온전하게 있어야 된다고 하니까 하기는 하지만 답답함이 너무 많다는 얘기야.
네네네, 네, 네네. 아, 그렇구나.
그러니 자꾸 막힐 수밖에 없는 운이고, 시기적으로도 내년에도 보면 언니가 삼월, 사월까지는 많이 답답해야 되거든?
아, 네, 네, 네.
근데 지금 신랑하고 많이 떨어져 있어요.
네, 지금 저는 거제도에 있고 남편 서울에 있어요.
아, 지금 신랑도 보면 지금 자리가 아직 안 잡힌 것처럼 보인단 말이야.
네, 네. 어, 맞아요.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 같은 경우 지금 대주님 같은 경우에 마흔둘에서 마흔셋 딱 넘어가는 그 시기, 가을서부터 겨울, 그러면 어, 이천이십사 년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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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천이십사 년이 돼야 제자리를 자, 찾아.
어, 이-
온전한 내 자리가 된다는 얘기야.
음, 네,
그러니 어쨌든 지금 뭐 내년에 이사수는 있다, 이동수는 있다고 해도 이 시기가 지나가더라도 신랑은 좀 힘들어야 되는 수.
네, 네. 음, 음,
온전하게 꼭 자리를 꽉 차고 앉을 수 있는 수가 없어.
네,
계속 흔들리게 돼 있어. 그리고 심적으로도 굉장히 지금 힘들어요.
어, 어,
그러니까 서로가 지금 습관처럼 배어있기는 하나 서로 불안한 거.
네네,
서로 불안해서 지금 더 안정이 안 되는 것도 있고, 시기적으로 그 내년에는 신랑 같은 경우가 조금 많이 변동이 있어야 되니까 답답함을 많이 느껴서 본인 스스로가 화를 가라앉히지 못한다.
음, 네, 어,
지금도 약간 보이기는 보여.
어, 맞아요. 약간 좀 자기, 자기가 평생 안 해보던 일에 지금 가 있거든요.
응, 응. 근데 신랑 얘기하니까 머리가 지끈거린다.
어, <laughs> 그쵸.
지끈지끈해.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가 굉장히 답답함을 많이 느껴.
맞아요. 네. 어.
여태 뭐 했나 싶기도 하고 지금 어깨에 짊어진 짐 때문에라도 무거워서 하기는 해야겠는데 밀고 당기기가 조금 안 되는 상황에서 본인 스스로 힘들어.
음. 맞아요. 네. 네네. 그 새해엔 좀 밝은 게 없나요? 그러면 저희 가족은요? <laughs>
일단은 꽃피는 춘삼월이 돼야 돼요.
아.
어, 안정이 돼가는데 물론 안정권에 들어서기까지가 사실 모든 삶이 힘들어.
네네. 음. 네네.
그런데다가 지금 어, 신랑 같은 경우도 확고 이렇게 완전하게 삼백육십 도가 바뀐 자리이다 보니까 서로가 맞춰주기가 힘들어요.
네네네네.
그래서 더 힘든 거니까 뭐 물론 자리가 잡히면 상관이 없겠지만 그 잡히기까지가 힘든 거니까 사실 우리 기주님이 더 참아야 될 부분들이 많아.
음. 음음. 네네. 네네. 네. 음.
뭐 물론 지금 잘 하고는 있지만 내조적인 걸 안 한다는 얘기가 아니야.
네네.
근데 너무 많이 더 이상, 이 지금 해왔던 거 그 이상으로 한 일 년 정도는 더 참아야 된다.
네네네네네. 어. 네. 어.
그래야지 그 훗날이 더 편해질 수밖에 없는 거야.
네. 음.
지금 엄청 답답해. 근데 언니도 보면.
네 맞아요. 아니 그러면은 오빠 오빠 쪽에 인제 제가 지금 시댁을 안 가거든요.
음. 음.
근데 시버 시아버지 따로 계시고 시어머니 따로 계시는데 그 시어머니가 계속 오빠를 좀 약간 의지를 할 둘째인데 계속 의지를 좀 하려고 하는데 제가 사실 많이 끊어냈거든요.
어. 음.
근데 계속 이따금씩 인제 잊혀질 만하면은 뭐 금전적인 거라든지 건강이라든지 이런 걸로 계속 좀 흔들더라고요.
음.
근데 좀 그쪽은 안정되지가 못하는 건지 계속 오빠는 어.
안 돼요. 왜냐면 우리 대주 같은 경우는 성향이 여성스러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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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감성스럽고.
네.
그래서 엄마한테 그러니까 딸 같은 아들이라고.
맞아요.
어, 그리고 엄마가 그걸 또 알아.
맞아요.
그리고 이거는 대주가 확고하게 잡지를 못하면 서로 간에 안 좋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
네. 음.
그러니 이건 그냥 모르는 척하고 넘어가. 그냥 눈 감아주세요.
음.
내 삶, 우리 가족이 사는 데 있어서 정말 큰 피해, 금전적으로 뭐 마이너스가 되지 않는 한은 그냥 모르는 척 눈 감아주는 게 본인한테도 편해.
네. 음. 네네네네. 음.
왜 포기하면 편하다는 말이 있죠. 그냥 포기해.
네네네네.
포기하기까지가 힘들겠지만 포기를 하세요.
음. 음음음. 음.
안 그러면 이 사람도 병날 거야. 중간에서 한다고 하거든?
네.
근데도 안 돼.
아 그렇구나. 아.
알아도 모르는 척 하고.
네네네네.
내가 볼 때는 할 얘기가 많은 것 같은데 개톡을 합시다.
네. <laughs> 아 알겠습니다.
<laughs> 그래요. 좀 생각을 조금 언니도 많이 이제 놔야 되는 부분들도 많고 자리를 옮겨야 되기 때문에 생각할 것도 많은데 그 시기를 잘 넘겼으면 좋겠고요.
네. 네네. 네. 네네. 네네. 네.
답답하고 좀 힘든 거 있으면 언제든지 문자 주세요.
네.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요. 고맙습니다.
아 네. 들어가세요.
네.
네.